정말 고마워요. 네, 시어머니가 저녁에 옵니다. 기대하세요. 네, 다음 질문이요.
오빠 탕수육 먹을 때 부먹이에요, 찍먹이에요? 너무 대단해요, 사랑해요.
질문이었나요? 네, 질문을 해주셨어요. 사실 잘 못 들었는데, 아, 탕수육 먹을 때 부먹 찍먹. 네, 탕수육 먹을 때 저는
찍먹, 찍먹, 찍먹.
서운해하지 마세요.
찍먹.
저는 부먹입니다. 충격적인 사실이죠? 전 부먹이에요. 찍어서도 가끔 먹어요. 뭐 사실 이제 같이 먹는 사람들의 취향에 따라서 찍어서도 먹는데 저는 원래 부먹이에요. 혼자 먹을 때. 왜냐면 이 탕수육 소스를 붓잖아요. 그럼 조금씩 불기 시작해요. 네? 그 살짝 불었던, 네, 그게 너무 맛있어요. 네, 너무 좋아요. 네, 어떻게 나중에 제가 예전에 한번 제가 한강에서 치킨, 그쵸? 치킨을 같이 먹으면서 이런 이벤트를 했던 적이 있는데 저녁하고 나서는 나중에 탕수육을 한번.